연일 계속되는 무더위 별거 없으신가요? 유월 네 번째 주에 보내드리는 포커스잇 시작합니다. 이번 주는 게임 관련 소식들이 눈에 띄는데요. 대작 게임이 나오고 국민 게임이라고까지 하는 카트라이더도 오랜만에 바뀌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한만혁 피디가 전해드립니다.
이번 주는 게임 관련 소식이 많이 나왔습니다. 제조사들이 게임 업계의 성수기로 꼽히는 여름방학에 맞춰 업데이트나 신작을 내놓기 때문입니다. 지난 십구 일 넥슨은 캐주얼 게임의 대명사 카트라이더의 후속작을 발표했습니다. 팔 년 만에 선보인 카트라이더 이 점 영은 유아이와 해상도, 밸런스 등 거의 모든 부분이 새롭게 바뀌었는데요. 기존 시스템을 과감히 탈피하고 사용자 의견을 반영한 콘텐츠로 무장했다고 합니다. 유아이는 직관적으로 개선됐고 해상도는 천이십사 칠육팔로 커졌습니다. 새로운 테마와 트랙, 카트가 추가됐으며 매주 월요일 유료 아이템의 시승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넥슨 측은 다시 한번 국민 게임으로 거듭날 것이니 지켜봐달라고 자신했습니다. 이십일 일에는 엔씨소프트의 블레이드앤소울이 공식 시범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 사부와 동료의 복수를 위해 여정을 떠나는 스토리를 담고 있는데요. 네 개의 종족과 여섯 개의 직업을 선택할 수 있으며 동양적 세계관이 들어간 환타지 게임이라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레이드앤소울은 총 제작기간 육 년, 오백억 원 이상의 제작 비용이 들어간 만큼 지난 이천팔 년 대중에게 첫 선을 보인 이래 국내외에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액션과 비주얼, 스토리, 사운드, 캐릭터 등 다양한 매력 포인트를 갖고 있어 사용자가 재미와 몰입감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디아블로 쓰리 관련 소식도 있었습니다. 잦은 서버 점검과 버그로 떠들썩했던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가 환불 및 보상 정책을 내놨습니다. 유월 이십일 일 오전 다섯 시를 기해 배틀넷에 등록한 사용자에게는 스타크래프트 투 삼십 일 무료 사용권을 증정하며 최고 사십 레벨 이하의 캐릭터를 보유한 사용자에 한해 전액 환불해주기로 했습니다. 블리자드는 예상보다 긴 기간 동안 서비스가 불안정한 것에 대해 죄송하다며 성원해준 한국 사용자에게 감사의 표시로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용자는 이런 정책에 대해 냉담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미디어잇 한만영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새로운 스마트폰 운영체제와 태블릿 피씨를 출시하면서 애플과 안드로이드 진영에 도전장을 던졌다고 하는데요. 이 밖에 이번 한 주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간추린 뉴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현지 시각으로 지난 이십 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윈도폰 에잇을 공개하면서 스마트 시장에서 애플과 구글 진영에 맞서 본격적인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는 윈도우 에잇을 적용한 십 점 육 인치 태블릿 피씨 서피스도 선보이며 올가을 정식 출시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제품들을 앞세워 시장에서 얼마나 승기를 잡을지 주목됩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 쓰리 충전 단자가 녹아내린 사진이 엔가젯 등 외신을 통해 퍼지면서 논란이 일었는데요. 외신에 따르면 이 사용자는 차량에서 제품 충전 중에 불꽃이 튀면서 녹아내렸다고 주장하고 있어 그 원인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미국과 멕시코 등에서 갤럭시 에스 쓰리 론칭 행사를 갖고 아메리카 대륙에 공식 출시했는데요. 국내에서도 출시가 초읽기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티에이치는 지난 이천사 년부터 시작한 인터넷 포털 파란닷컴의 서비스를 오는 칠월 삼십일일자로 종료하고 스마트 모바일 컴퍼니로 변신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메일과 블로그 등 사용자의 디지털 자산이 쌓여있는 서비스는 다음 커뮤니케이션으로 이전해 계속 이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날이 무더워지면서 여름 가전 제품 사용이 늘고 있는데요. 올해는 비싼 가격과 전기료 부담 때문에 에어컨보다는 선풍기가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대형마트의 경우 에어컨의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사십 퍼센트가량 줄었지만 선풍기 매출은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와 엘지전자의 스마트폰 무선 충전 경쟁이 시작됐는데요. 삼성전자는 자기 공진 방식을, 엘지전자는 자기 유도 방식을 각각 사용하면서 자사의 방식이 우수하다며 무선 충전 시장을 둘러싼 신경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편 업계 전문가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무선 충전 패드를 구입해 이용하려면 적어도 삼에서 오 년은 걸린다며 제조사들이 서둘러 제품 홍보에 나서 소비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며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올해에만 오만 삼천여 대가 팔린 기아자동차의 소울이 도요타의 프리우스 등을 제치고 다목적 소형차 부문에서 소비자가 꼽은 품질이 가장 뛰어난 신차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비교적 소형이면서도 기존의 보통 디지털 카메라보다 천 배나 정밀한 영상을 빠르게 얻을 수 있는 기가픽셀 카메라 시제품이 미국에서 개발됐다고 합니다. 따라서 경비용이나 군사정찰 카메라, 그리고 온라인 스포츠 중계의 화질을 크게 개선시킬 수 있다고 개발자들은 밝혔습니다. 이동통신 삼 사가 개인 위치 정보를 위치 기반 사업자에게 제공하면서 서비스 가입자의 동의 여부를 확인하지 않아 위치정보법을 어겨 방통위로부터 시정 조치를 받았습니다. 노출의 계절 여름인데요. 아무래도 몸매에 신경이 좀 쓰이긴 하죠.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폰을 이용해 건강한 몸매를 만들 수 있는 앱을 콕콕 집어왔습니다. 유용한 앱만 정해주는 남자, 앱정남 컥군 최재영 씨입니다.
시기는 초여름이지만 연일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다가온 여름에 한동안 소홀했던 몸매 관리에 비상이 걸리지는 않았나요? 바쁘다는 핑계로 운동을 게을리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다이어트와 건강 관련 앱으로 몸매 가꾸기에 도전하세요. 운동은 꼭 피트니스 센터에 가야 제대로 할 수 있는 걸까요? 평상시 오 분씩 투자해도 충분히 몸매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오 분 다이어트 앱으로 틈나는 대로 몸매 가꾸기에 매진해보세요. 먼저 다이어트 셀프 진단으로 나의 신체 상태를 알아봅시다. 키, 나이, 성별 등의 신체 정보를 바탕으로 나의 비만도, 표준 체중, 운동에 따른 칼로리 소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위별 오 분 운동을 통해서 내가 집중적으로 관리하고자 하는 신체 부위와 관련된 운동을 익혀봅시다. 원하는 운동 동작을 터치해서 영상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전문 트레이너가 알려주는 동영상을 통해 동작을 하나하나 따라해 보세요.
둘, 셋.
전신 오 분 운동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동작을 전문 트레이너의 영상을 통해서 오 분 동안 짜임새 있는 운동을 해보세요. 하단의 알림 설정으로 내가 틈틈이 운동할 시간을 설정해보세요. 운동할 요일 시간별 해당 칸을 터치하면 체크 표시가 나타납니다. 이 초 이상 터치하고 있으면 분 단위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한 시간이 되면 알림으로 운동할 시간임을 알려줍니다. 말풍선 모양의 아이콘을 터치하면 인터넷 네이버 다이어트 바이블로 연결되어 더 많은 다이어트 동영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닥에.
열심히 운동했음에도 고열량 음식 섭취와 같은 잘못된 식습관으로 다이어트에 실패하면 안 되겠죠? 먹은 음식의 칼로리와 나의 운동량을 Fat Secret 칼로리 카운터 앱으로 관리해보세요. 초기 세팅에서 성별, 현재 체중, 키, 평상시 활동 수준 등 내 신체 정보를 입력하세요. 내가 먹은 음식의 칼로리를 알아봅시다. 먹은 음식에 대한 정보는 음식, 레스토랑 체인, 인기 브랜드, 슈퍼마켓 브랜드의 카테고리로 상세하게 분류되어 있습니다. 내가 먹은 음식이 메뉴에 없을 경우 직접 제품명과 영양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음식 찾기를 이용하면 음식의 정보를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제품의 바코드를 검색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푸드 다이어리를 통해 그날 끼니별로 먹은 음식의 영양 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동 다이어리에는 일별 운동의 종류와 총 사용한 칼로리 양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캘린더를 통해서 일별 섭취한 칼로리와 운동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일일 평균, 월별 총 통계치를 보여줍니다. 체중 추적기에서는 체중의 변화를 그래프로 표시해줍니다.
여름이면 눈병, 식중독, 피부병 등 각종 질병이 유행합니다. 또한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치아 교정이나 간단한 시술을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혹시 내 주변에 어떤 의사가 좋은지 찾고 있다면 좋은 의사 찾기 굿닥 앱을 이용해보세요. 굿닥 앱은 진료과, 진료 항목, 지역을 입력하여 내 주변에 좋은 의사를 찾아줍니다. 검색 결과에 나온 의사의 프로필을 확인해 봅시다. 검색 횟수, 마이닥터 등록 횟수 등을 통해서 의사의 인기 정보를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에 나와 있는 진료 정보, 학력 정보, 임상 경력 등을 통해서 믿을 만한 실력의 소유자인지 나에게 딱 맞는 전문의인지 알아봅시다. 병원 정보를 통해서 병원의 위치, 인테리어 등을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따라 굿닥 앱을 통해 예약을 할 수 있으며 예약일이 다가오면 알림으로 알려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여름 멋진 몸매를 가지기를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틈나는 대로 오 분씩 스마트폰으로 다이어트를 해보세요. 식단의 칼로리 조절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소개한 앱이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에도 스마트한 앱 소개는 계속됩니다.
시게이트는 외장 하드를 선보였습니다. 이 제품은 별도의 포맷 없이 윈도우와 애플 운영체제에서 모두 쓸 수 있으며 유에스엠 규격을 채택해 새로운 인터페이스가 나와도 쉽게 인터페이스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씨에 저장한 데이터는 물론 페이스북과 플리커 등 에스엔에스 콘텐츠를 쉽고 빠르게 백업하고 공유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에스엔케이는 한지공예를 접목시킨 스피커를 개발하고 오는 구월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스피커는 전면 구경이 사백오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대구경 혼 스피커로 전자구동부를 제외한 대부분의 구조물과 혼을 전통 한지공예 기술로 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내구성이 견고해지는 반면 외형은 부드러운 질감을 유지하는 한지 예술품의 특성을 잘 살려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갤럭시 에스 쓰리 국내 출시가 임박함에 따라 액세서리 업체들이 분주한데요. 벨킨은 갤럭시 에스 쓰리 전용 액세서리 라인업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쓰리용 라인업은 화사한 컬러의 듀얼 범퍼 케이스인 서라운드 케이스와 고급스러운 가죽 디자인의 폴리오 케이스 두 종류, 그리고 파우치형 포켓 케이스, 다양한 색상의 티피유 케이스 및 피씨 케이스 등이며 운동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armband 및 스크린 보호 필름 세 종으로 구성됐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 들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